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드폴 바버샵에서 일하고 있는 슬링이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이 책을 한 권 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어떤 걸 하면 저희 바버들을 데리고 이용사 필기시험, 여러분들이 바버 준비하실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이 필기시험인데, 이렇게 하면 필기시험 여러분도 100점 맞을 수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저랑 같이 할 친구가 한 명 있어요. 호르라고 하는 친구인데 아스가르드에서 방금 데려왔거든요. 일단 한번 제 친구 호르를 만나볼게요. 호르!
호르입니다.
일단 어디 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뭐 누군지 자연스럽게 한번.
저는 강남점에 있는 모에바버입니다.
바버가 여러 명이 있는데 한 30명이 넘어요. 이 영상을 같이 찍으면 재밌을 것 같은 인원들 몇 명 섭외했는데 자기소개 간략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점 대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산점 바버 빌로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공덕점에서 일하고 있는 바버 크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점 대장 바버 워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친구는 원래 운동을 했어요. 축구를 하다가 이게 배 보면은 다른 거 했을 것 같기도 한데 축구를 했습니다. 이게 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혹시?
네.
이분 같은 경우에 사이클 선수, 자기가 뭐 하나복지 한다고 하는데 일단 잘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워커예요. 이거 잘 버는 친구예요. 첫 번째 문제 좀 쉬운 문제로 할까요?
네.
맛보기로.
네.
문제 1번입니다. 이용기구를 손질할 때 또는 닦을 때 사용하는 것은 1번 모빌유, 2번 알코올, 3번 윤활유, 4번 경유.
대선 3번 윤활유.
토르 출동하세요. <laughs> 네, 3번 윤활.
아니에요?
땡!
아니에요?
땡! 워커.
1번 모빌류.
1번 모빌유. <laughs> 호르. 호르. 자, 이게 둘 다 귀에 있어요. 손.
워커.
워커.
2번 알콜.
2번 알코올. 호르. 호르 가지 마세요. 2번 정답. 2번 정답이에요. 바로 갈게요. 다음 중 이용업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면도기 종류는 1번 전기 자동 면도기, 2번 안전 면도기, 3번 보통 면도기, 4번 1도 및 양도.
대선 4번 1도빛 양도.
대선 4번에 1도 및 양도 정답. 네, 그러면 이제 1대1. 다음 중 모발의 건조와 부스러지는 것을 방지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것은 1번 비타민 A, 2번 비타민 C, 3번 요오드, 4번 철분.
대선 2번 비타민C.
대선 2번 비타민 C 아!
아?
네, 땡!
아닙니다. 대선.
대선.
1번 비타민 A.
1번 비타민 A. 아, 이제 워커씨를 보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정답.
와, 결승 진출.
네. 대선 씨가 결승에 진출했고, 저기 워커씨, 한참 선배인데 떨어졌네요. 역시. 다음 참가자 자전거와 폭탄머리 입장. 뭐 연습 문제 이런 거 없나요?
아니, 바로 갑니다.
없습니다.
자, 실내 적정 습도의 범위로 가장 적합한 것은 1번 30에서 50%, 2번 40에서 70%, 3번 70에서 90, 4번
빌로우 1번 30에서 50.
1번 30에서 50. 보르
오르!
머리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머리가 좀 들어간 것 같고. 자,
2번 60에서 80.
2번 60에서 80. <laughs> 잠시만요. 호르. 네. 70에서 90.
빌로우 2번 40에서 70.
빌로우. 정답. Scalp treatment의 목적이 아닌 것은 1번 먼지나 비듬을 제거한다. 2번 두피나 두발에 영양을 공급하고 염증을 치료한다. 3번 두발에 지방을 공급하고 윤택함을 준다. 4번 혈액순환과 두피 생리기능을 원활하게 한다.
크리.
크릭!
3번.
3번 뭐죠? 대충 얘기하세요. 이거
두피에 지방을 준다.
탈락! 두피가 아니라 두발이에요. 두피와 두발은 다릅니다. 네. 빌로우 3번.
3번 두 발에.
아니라니까 계속하네. <laughs> 아니라니까. 근데 좀 세게 때려주세요. 정신 바짝 들게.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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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그래.
2번.
2번 뭐죠? 그냥 막 찍지를 마시고.
아니, 2번이
2번이 네. 그러니까 scalp treatment의 목적이 염증 치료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크릭식이 자전거 타는 형의 승리로 끝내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인데 뭐 나를 향한 응원 화이팅 있게 한번 하시죠.
화이팅!
그때 제가 눈 감고 호텔도 너보다는 잘하겠다 했는데 그때 미안합니다. 네, 잘 보셨죠? 네, 어쨌든 자, 응원해 화이팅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셋.
이번에 승자는 배지 수여가 있어요. 저희가 배지를 직접 제작해가지고 저희 가운이 있거든요. 따로 레드폴 가운이 있는데 거기에 부착할 수 있게 아이템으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 끝이에요. 그 상품이.
네. 다음 중 메이크업의 효과와 거리가 먼 것은 1번 심리적 효과, 2번 보호적 효과, 3번 세정 효과, 4번 미적 효과.
크릭.
클릭!
3번 세정효과.
정답. 네, 1번 <laughs> 메이크업을 세정하려고 하진 않죠. 네. 임의용 기구의 소독 기준 및 방법을 규정하는 법령은 1번 대통령령, 2번 보건복지부령, 3번 고용노동부령, 4번 행정자치부령.
대선 2번 보건복지부령.
대선. 정답입니다. 정답. 일회용 면도날을 2인 이상의 손님에게 사용한 때의 1차 위반 행정처분은 무엇일까요? 1번 경고, 2번 영업정지 5일, 3번 영업정지 10일, 4번 영업정지 1개월.
대선
대선!
1번 경고.
1번 경고.
네.
2번 아, 3번 11.
크릭은 뭐라 생각합니까? 3번 10일. 혹시 정답을 알고 계신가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정답이라 생각하지 않는 사람을 때려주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아주시고요. 손을 잡아주세요. 풀 파워. 네, 경고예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김준영 군,
누나 나 우승했어. 맛있는 내 치킨 한번 사줄게. 고마워.
저희 일단 가운 있잖아요. 네, 가운에 저희가 배지를 달아드릴 건데, 오늘 벌칙 수행자가 호르였기 때문에 호르 배지를 드릴 거고, 그리고 저희가 조만간 그 지시광, 레드폴 지시광이라는 타이틀의 배지를 대선 씨한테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호르! 근데 옷이 이렇게 좀 작은 것 같다.
아니, 누나 이거 깨끗하게 입고 갖다 놓고 <laughs> 미안해.
누나 거 아니야? 저희가 아직 앞으로 이게 컨텐츠를 하면서 배지 수여를 계속 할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배지의 주인공이에요. 네, 지시광, 레드폴 지시광, 이용사 필기시험 이렇게 해보면 1등 할 수 있어요.
축하합니다.
아, 만점 받을 수 있어요. 아, 호르 손 조심하시고, 손 찔리면 또 소녀가면서 호르가 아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호르 배지, 소감 어떠신가요?
아, 일단 너무 기분 좋고요. 네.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팁은요, 일단 문제를 많이 풀면 좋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문제를 외워야 돼. 마지막 날 이 문제를 답이랑 외우시면 이게 비슷하게 문제를 꼬여서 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참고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뭐 커플이시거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같이 한다 그럼 이 똥망치 하나 들고 이렇게 한 대씩 패면서 하면은 조금 더 좋은 효과가 나요.
답을 외워야 됩니다.
머릿속에 쭉쭉 박히거든요. 공부 열심히 하셔서 자격증 꼭 합격하세요. 그게 첫 단추니까. 그리고 나서 바버가 멋진 바버가 되는 건 나중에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